찬송가 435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모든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찬송가 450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같이 헛된 세상일 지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존전에 나와 찬양하며 주님께 우리의 기도를 아뢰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모든 삶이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그 존전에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아버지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인생의 갈래길이 있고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선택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고 위로가 있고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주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는 그런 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또 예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일제의 압제에서 해방이 되어 또 자유를 누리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자유를 누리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도 <clears throat> 각자가 가지고 나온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있사오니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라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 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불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미리 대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에게 보험에 들으라고 권유를 하기도 하고 은행에 돈을 많이 저축해야 한다고 권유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살 집을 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전한 미래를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루하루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의 그 현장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그런 관점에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우리를 보호해주는 분이 누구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8장 1절을 보면 사무엘이 늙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다스린 지로 20년, 30년의 세월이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늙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은 기력이 쇠하여서 젊은 시절보다 일하기가 매우 힘들게 됩니다. 그러나 일하는 것이 힘든 것보다 더 문제는 나이가 들면 젊은 사람보다 죽음이 더 가까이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사무엘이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 자기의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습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은 요엘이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비야라는 것입니다.
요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이고, 아비야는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시다 하는 뜻입니다. 두 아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위한 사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이 그들의 그 이름에 걸맞게 사역을 한 것이 아닙니다. 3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판결을 굳게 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이 판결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염려가 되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늙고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다가 이스라엘에 큰 어려움이 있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전투에서 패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언약궤까지 뺏기는 중대한 일이 일어난 것을 그들이 경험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가 우리를 지켜줄 것인가, 누가 우리의 안전을 이제 담보할 것인가, 이러한 것에 염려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사무엘이 늙어서 죽게 되면은 그의 아들들 요엘과 아비야가 그들을 통치하게 될 텐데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임의로 행하게 될 때, 자기의 이익을 따라 행하게 될 때 이 나라에 큰 위기가 찾아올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들이 모여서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중대한 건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사무엘이 늙고 사무엘의 두 아들이 타락하여서 사무엘이 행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니 모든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도 왕을 세워서 우리를 다스리게 해달라고 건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오늘 왕을 요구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문맥을 살펴보면 그리 나쁜 요구라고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왕의 제도는 주변의 나라들이 다 자기 나라를 방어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세운 제도였고, 사사가 늘 있어 왔지만은 사사가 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사무엘은 점점 늙어가고 있고 그의 아들들은 사사의 직분을 제대로 행하지 못하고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만은 눈에 보이는 뭔가 자기를 이끌 만한 강력한 리더가, 좋은 리더가 나라를 다스리면 좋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세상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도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잘 통하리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왕의 제도를 완전히 금지하신 것은 아니셨습니다. 그러나 왕을 세우고자 요구했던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닐지라도 성경 말씀에 또 왕을 세우고 싶을 때는 세울 수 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왕을 세우고자 했던 내적인 동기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왕을 세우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잘 섬기고자 따르고자 한 것이 아니라 단지 눈에 보이는 왕이 있으면 자기 나라가 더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눈에 보이는 왕이 그들을 보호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들에게 진정한 왕이 누구인가를 그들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게 이끌어 주신다, 그들의 진정한 왕이다 하는 것을 그들은 믿음으로 고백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진정으로 통치하시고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그 통치를 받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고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눈에 보이는 왕이 그들을 지켜주고 전쟁에서 싸워 이겨 승리하게 해줄 것이라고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세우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왕을 세우기만 하면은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무엘이 그들이 그 마음을 알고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왕을 요구하는 일이 자신과 자신의 아들들에 대한 거부이기도 했지만은 더욱 깊은 그들의 내면을 살펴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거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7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보면은 사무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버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온 이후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원망 불평하며 금송아지를 섬기고 또 가나안 땅에 와서도 가나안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통치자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왕을 요구하게 되자 하나님은 왕의 제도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왕의 제도를 허락하시지만은 그들이 치를 대가가 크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중요한 인생의 갈림길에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선택할 것입니까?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인생의 선택을 해야 할 때에 하나님을 우리의 통치자로 모시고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만 행할 때에 이 땅에서 안전하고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다시 한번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올바른 선택을 하여서 우리의 삶이 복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러한 유혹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그 진리의 말씀이 되어 하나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행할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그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